네, 마켓플러스입니다. 오늘의 첫 소식은 쪼그라든 수급 블랙홀이라는 제목으로 준비했습니다. 어, 최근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에코프로머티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의 거래대금이 전거래일보다 크게 줄었는데요. 자, 어제 일조 원을 넘겼던 거래대금은 오늘 각각 오천억 원 넘게 줄었습니다. 어, 타오르던 불기둥에 이 땔감, 땔감이 줄어들자 이 불길은 다른 땔감으로 옮겨 붙었습니다. 자, 증권가에선 쏠림 현상이 완화되면서 이 자금 흐름이 분산됐다고 분석했는데 어, 특히 보시는 것처럼 이 로봇 기업들의 주가가 오늘 상승 탄력을 크게 받았습니다. 자, 증권가에서도 이들 업종에 대해서 긍정적인 전망 제시하고 있습니다. 자, 케이비증권은 이차전지 업종에 대해선 이 최근의 수요 둔화 흐름이 장기 성장통으로 판단된다면서 이 중장기 성장 기대감은 훼손되지 않을 전망이다 이렇게 분석했고요. 또 로봇 산업과 관련해선 이 기업의 투자 그리고 정부의 정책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시기다. 그러면서 이 연말 연초까지는 로봇주들에 대한 관심 지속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네, 두 번째 소식은 증시에 새로 입성한 이 신규 상장주 관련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. 저희 앞서 살펴보셨던 이 두산로보틱스 그리고 에코프로머티 역시 올 하반기에 상장한 종목인데요. 자, 오늘 에이에스텍도 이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거래를 마친 것처럼 이 새내기 종목들의 오름세가 상당합니다. 자, 그럼 얼마나 많이 올랐느냐? 제가 자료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이번 달 들어서 증시에 새로 상장한 기업들 총 열일곱 개였는데요. 이 상장 당일 이른바 따블을 기록한 종목은 이 다섯 개였습니다. 어, 그리고 조금만 더 기간을 늘려봐서 이 상장 후 일주일을 기준으로 보면요. 총 열네 개, 총 열네 개 기업 가운데 열 개 종목이 지금 상승, 이, 상승하고 있고요. 그리고 특히 이 가운데서는 에스와이스틸텍이 이 에코프로 머티를 제치면서 가장 상승률이 컸습니다. 한편 올해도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. 자, 연내 상장을 목표로 하는 기업들도 있습니다. 어, 이 엘에스 머티리얼즈뿐만 아니라 에이텀 그리고 또 와이, 와이바이오로직스 같은 기업들이 다음 달 초에 상장하는데, 자, 최근 신규 상장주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뜨거운 만큼 이 투자자분들께서도 일정 잘 챙겨보셔야겠습니다. 네, 오늘 마지막 소식도 역시 이 주식시장에서 눈을 돌려서 다른 소식, 다른 시장 이야기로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바로 채권시장 소식인데요. 자, 이 채권시장을 통해서 금리 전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거래 동향 한번 살펴보면요. 이 국민연금 같은 이런 연기금이 최근 만기를 얼마 남, 만기를 얼마 남지 않은 이런 국채를 대거 매도하고 있습니다. 어, 자료 한번 살펴보면, 어, 지난달까지만 해도 순매수했던 이런 국채를 이번 달 들어서만 일조 이천억 원어치나 팔아치웠습니다. 어, 대신에 금융채 그리고 통안채를 각각 칠천억 그리고 오천억 원어치씩 사들였는데요. 자, 이 거래 행간을 살펴보면 이 연기금은 향후 금리 인하에 무게를 두고 있다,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왜냐하면요, 이 금융채나 통안채 같은 경우에는 이 국채에 비해서 금리 인하폭이 크고 대신에 회사채, 여전채에 비해선 이 보다 안정적인 등급의 채권이기 때문입니다. 자, 실제 시장에서도 이 향후 금리 전망을 호전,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. 자, 이 채권시장 관계자 백 명을 상대로 설문조사한 결과입니다. 어, 전월에 비해서 이 시장금리가 상승할 것이다, 이렇게 응답한 사람들은 이 십칠 퍼센트포인트 줄었고요. 반면 보합권으로 예상한 응답자는 이 절반을 넘긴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
자, 금융투자협회 관계자는 이 긴축 종료 기대감에 미국 그리고 유럽의 장기 국채 금리가 하락세를 보이면서 자, 이렇게 상승, 상승에 베팅한 응답자들이 다소 줄어든 것으로 보인다. 이같이 설명했습니다. 지금까지 마켓플러스 전해드렸습니다.